평택 화양지구 내에 있는 푸르지오 모델하우스에 나와 있고요. 지금 보시는 거는 모형도입니다. 단지 모형도. 푸르지오답게 단지 모형도를 자세히 보시면 동사이가 넓고요. 전부 공원화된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이 현장 위치는요, 지금 평택 화양도시개발지구 9-2블럭이고요. 규모는 지하 2층, 지상 29층, 8개 동 851세대인데요. 건폐율이 14.53%여서 보시면 느끼셨겠지만 동과 동 사이가 상당히 넓은 편이고요. 그리고 그 동 사이에는 이렇게 푸르름 가득한 정원이, 넓은 정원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녹색의 땅 위에 건물이 박혀 있는 듯한 느낌으로 또 푸르지오답게 아주 푸른색으로 가득하게 이렇게 단지를 조성했습니다. 실제적으로 입주하실 때 보시면 더 멋있는 아파트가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푸른색, 이 색깔, 이 기둥, 이 동 하나에 이 벽체, 한 개의 벽체를 이 색깔을 입혀가지고 푸르지오라는 로고를 박았는데요. 저는 이 로고가 너무 마음에 들고 이 색깔 자체도 너무 마음에 듭니다. 아무래도 제가 봐서는 이 아이디어 하나로 푸르지오 이미지가 더 상승한 것 같은 느낌입니다. 과거에는 이런 식으로 푸르지오가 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벽체를 이렇게 멋지게 장식하고 있습니다. 푸르지오는 지금 현재 화양지구 푸르지오는 74 타입 AB 타입이 있고요. 84 타입 AB 타입이 있습니다. 그리고 112 타입이 있는데 이건 꼭대기층 딱 8개 세대여서요. 지금 다 청약에서 마감이 됐고 지금은 74 타입과 84 타입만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이 타입은 84A 타입인데요. A 타입을 좀 천천히 보시고요. 중간중간에 설명을 또 곁들이겠습니다. 입주 시기는 26년 11월이고요. 중도금 무이자 아파트입니다. 네, 지금 보셨다시피 왼편에는 신발장, 오른편에는 이렇게 널찍한 팬트리가 현관 입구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대와 비슷한 세면 시설이 옆에 있고 바로 욕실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방 들어오시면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매립형 붙박이장의 작은 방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작은 방에도 이렇게 매립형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구성이 잘 되어 있는 작은 방 두 개를 보고 계십니다.
이러한 타입별 유니트는요, 모델하우스에서 볼 수 있기 때문에 모델하우스에 방문을 직접 하셔서 꼼꼼히 보시는 게 더 유리하신데요. 모델하우스 방문은 선 예약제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밑에 대표번호 보이시죠? 이 대표번호 연결하신 다음에 미리 방문 시간을 예약하고 그 시간에 맞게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델하우스에서는 항상 대기하고 있던 전문 상담사가 보다 자세한 상담과 안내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실제적으로는 알파룸입니다. 네, 기본으로는 알파룸이 들어갑니다. 이 벽체, 이 보이시죠? 선, 예, 문 이렇게 여기까지가 알파룸입니다. 네, 기본입니다. 알파룸이. 근데 지금 보고 계신 거는 유상 선택형으로 옵션입니다. 네, 그래서 되도록이면 기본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기본으로 하시고, 그 대신 이제 조금 주방은 약간 좁아 보일 수 있습니다. 디귿자형 주방을 보고 계시고요. 푸르지오답게 아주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구조로 되어 있고 거실까지 연결된 부분 보시면 정말 깔끔하고 예쁩니다. 네. 이렇게 네, 다용도실도 보시면 잘 갖춰져 있고요. 푸르지오는 또 다른 단지와 다르게 화양지구 내에서 남쪽으로는 높은 건물이 없습니다. 전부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어서 남쪽을 향한 동 같은 경우는 네, 서해 바다 뷰가 가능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드레스룸도 잘 갖춰져 있고, 방금은 보셨던 그 붙박이장은 유상이긴 하지만 안방이 상당히 넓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계약 조건이 완화돼 가지고 최근에 분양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10%에서 5%로 조정이 되고 나서부터 계약이 잘 되고 있는 단지고요. 중도금 60%는 무이자고요. 그래서 손쉬운 계약이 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빨리 오셔서 남아있는 동호수 중에 가장 좋은 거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지만 화양지구는 앞으로 미래 발전 가능성이 아주 높은 곳이고요. 가치가 아주 잔존 미래 가치가 많이 남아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런 가치, 미래 가치가 보이는 곳, 이런 곳은요, 처음 시작할 때 시작점에 진입을 하시면 나중에 좋은 동네가 됐을 때 큰 차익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분양가도요, 매년 매년 상승하기 때문에 내년에 분양한 아파트들도 몇 군데 있습니다만 그 차익도 누리시고요. 꼭 미리 방문 예약하고 오십시오. 좀 더 자세한 상담을 그때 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